자, 보겠습니다. 1페이지부터 질문. 1페이지. 없어요? 2페이지. 없어요? 3페이지.
18, 18, 18번.
몇 번? 18번. 다른 사람. 없어요. 자, 18번. Fx는 로그 A의 AX에 대하여 보기 중 옳은 것을 고르래요. 그러면 얘는 다시 바꿔주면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A로 볼 수 있으니까 로그 A의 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A가 1보다 크면 A가 1보다 크게 되면 그림이 이렇게 될 거니까 X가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겠네. 그러니까 기역 맞죠? 자, fx의 역함수가 gx래. 우리 역함수 어떻게 구해? xy 자리 바꿔주잖아. 그러니까 x는 로그 a의 y 플러스 1. 그러면 로그 a의 y는 x 마이너스 1. 그러면 y는 a의 x 마이너스 1제곱 맞죠? 디귿. 임의의 양의 실수 xy에 대해서 fx 플러스 fy는 f의 xy다. 내가 여기다가 fx는 뭐가 돼? Fx는 로그 a의 x 플러스 1이고 f의 y는 로그 a의 y 플러스 1이 되고 f의 xy는 로그 a의 xy 플러스 1인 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얘네 둘을 더해주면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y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그런데 얘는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y 플러스 1이 되는 거잖아. 이해돼요? 그러니까 디귿은 틀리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이렇게만 나와야 됩니다. 3페이지도 없어요?
13번. 자, 기역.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중 세제곱근은 마이너스 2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왜? 실수라는 말이 없잖아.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은 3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허수까지. 실근이라는 말이 있으면 맞아요. 근데 실근이란 말이 없으니까 기역은 틀리는 거예요. 16의 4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은 풀마 2이다. 네, x의 4제곱이 뭐가 된다? 16. 그러니까 x는 풀마 2 맞죠? 니은. 자, 디귿. N이 홀수일 때 그러면 x의 n제곱이 마이너스 5야. 그런데 n이 홀수래. 홀수면 실수는 무조건 몇 개? 한 개. 짝수면 여기에 따라서 바뀌는데 실수면 무조건 홀수면 몇 개다? 한 개다. 이렇게 봐주면 되죠. 3페이지도 없어요. 자, 4페이지 20번. 다시 사람. 논술형 1번. 또 없어요? 자, 20번부터 보죠. 20번. 자연수 n에 대해서 y는 절대값 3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4의 그래프가 직선 y는 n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fn이라고 한대요. 봐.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f1 플러스 f2 플러스에서 어디까지? f의 11까지야. 그럼 내가 얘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럼 절대값은 일단 빼고 그래프를 그려주자. 그러면 얘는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어? 마이너스 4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나와? 아래쪽으로 내려오네. 3분의 1인 거니까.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돼야 된다. 그죠? 여기에 y절편이 얼마야? y절편 구할 필요 없겠다. 어차피. 그러면 내가 얘를 어차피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그런데 여기에 절대값이 붙어 있잖아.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X축 위로 올라가야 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거야. 그러면 점근선은 뭐가 돼야 돼? Y는 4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F1은 Y가 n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1일 때 몇 개? 2개. 2일 때 몇 개? 2개. 3일 때 몇 개? 2개. 4일 때부터 몇 개? 한 개씩이 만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1부터 3까지는 뭐가 된다? 만나는 점이 2개니까 2 곱하기 3, 6. 그 다음에 4부터 어디까지? 11까지. 그러면 총 몇 개? 8개가 얘는 몇 개? 만나는 점이 한 개씩.
얘는 만나는 점이 한 개가 8개는 얼마? 8. 그러니까 얼마가 된다? 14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이해했어요? 자, 논술형 1번. 7, 7제곱근 2의 6제곱이 어떤 자연수의 n제곱 근일 때, 어떤 자연수의 n제곱 근이 뭐가 된다? 7제곱근 2의 6제곱이 된다 이거야.
어떤
어떤 자연수의 n제곱 근이
근이에요. n분의 1 x.
아, n제곱 근이지. 어떤 제곱에 어떤 제곱근. 그러니까 x가 뭐가 된다? 7제곱근 2의 6제곱이 된다. 이렇게. n제곱 근인 거니까. 자연수에. 그러면 나는 x는 뭐가 돼? 2의 7분의 6제곱, x의 n분의 1제곱은 여기 7이야. 2의 7분의 6제곱. 그러면 x는 2의 7분의 6 n제곱. 2부터 100까지래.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를 없애줘야 되네. 그러니까 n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7의 배수. 그러면 2부터 100까지의 7의 배수는 몇 개? 14개. 이렇게 나와줘. 이해했어요? 질문 더 없어요, 앞에? 2번?
6번.
자, 2번. 300파이는 뭐 곱해줘? 180분의 파이 곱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3분의 5파이. 나는 180 대신에 파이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면 C는 420. 몇 번?
6번.
6번. 자, 지진이 발생한 지점으로부터 100km 떨어진 지점의 지진계의 리미터를 자, I라고 할 때 로그 I의 리히터 규모라고 한대. 자, 그러면 로그 I라는 거야. 6.3 규모면 내가 여기를 로그 I의 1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3.8인 거를 로그 I의 2라고 하자. 자, 진폭을 I라고 했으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6.3의 진폭 은 3.8의 진폭의 몇 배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I의 2분의 I1을 구하고 싶은 거야. 얘가 10의 K제곱이다. 그러면 내가 얘를 구하려면 얘네 둘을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되는 거지. 빼줘야 얘가 2.5는 로그 i의 2 i1 마이너스 로그 i의 2가 돼서 로그 i의 2분의 i의 1이 될 거니까. 그러면 i2분의 i의 1이 뭐가 된다? 10의 2.5제곱. 그래서 k는 2.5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어요? 더 질문 없나요? 됐어요. 자, 위에다 이름 쓰시고 쌤한테 줍니다. 쌤이 너희 풀이를 보고 좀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풀었는지. 아니, 답지는 줄 필요 없어. 자, 이건 다음 시간에 다시 줄게요. 자, 그럼 우리 라이트 쌤 피겠습니다. 자, 90페이지부터. 자, 90. 없어요. 91.
24.
이거 숙제 맞지? 응. 24번.
자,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가 3분의 루트 3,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자, 여기를 A, B, C, D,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 구하고 싶은 건 알파 플러스 2베타 플러스 2감마 플러스 시그마야. 봐, 얘가 3분의 루트 3이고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다 뭐가 돼? 같아. 오케이? 근데 얘가 공식이 y는 sin 2x야. 그러면 주기가 얼마야? 파이. 그럼 여기까지가 파이야. 그러면 여기 가운데는 얼마야? 2분의 파이. 그러면 여기가 그대로 알파면 내가 베타는 뭘로 봐줄 수 있다? 2분의 파이에서 왼쪽으로 알파만큼 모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베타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로 봐줄 수 있는 거고, 감마는 2분의 파이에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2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그 다음에 시그마는 파이에서 왼쪽으로 오는 거니까 파이 마이너스 알파로 봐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대입해주면 알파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파이 플러스 2알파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계산해주면 뭐가 된다? 3파이 이렇게 나오면 된다. 91 더 없어요. 92, 93, 몇 번? 41번. 자, y는 탄젠트에 ax-b인데, 자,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2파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 여기가 0, 여기가 파이, 여기가 2파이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일단 얘는 주기가 뭐가 돼? 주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그림이네. 그러면 주기가 2파이가 돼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우리가 절대값 b분의 파이잖아, 탄젠트는. 그러면 얘는 a니까 절대값 a분의 파이가 뭐가 돼야 된다? 2파이. 그러면 a는 뭐가 돼야 돼? 풀마 2분의 1이 나와야 되는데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a는 2분의 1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b가 0과 파이 사이래. B가 0과 파이 사이. 그러면 얘는 y는 탄젠트 2분의 1 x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얘를 탄젠트에 2분의 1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b가 되겠네. 원래는 여기 원점에 있어야 되는 게 어디로 갔어? 파이만큼 간 거잖아. 그러니까 2b가 뭐가 된다? 얼마? 파이. 그러니까 b는 뭐가 된다? 2분의 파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93도 없어요. 94.
48번.
48번.
아,
94. 94 없어요.
44번.
44번. 자, y는 절대값 탄젠트 ax의 주기와 함수 y는 4 코사인 3x의 주기가 같아요. 얘 주기가 뭐야? 3분의 2파이. 그러면 탄젠트 절대값의 탄젠트의 그림이 원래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그런데 얘에 대한 절대값이 씌우면 얘가 위로 올라갈 거니까 그림이 이렇게 된다. 그럼 얘 주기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얘에 대한 원래 주기는 파이야. 그런데 앞에 a가 있으니까 a분의 파이가 뭐가 돼야 된다? 얘에 대한 주기 3분의 2파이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파이 파이 약분되고 a는 뭐가 돼야 된다? 2분의 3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46번에 표를
260도잖아. 근데 지금 우리가 나타내는 건 10도, 20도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각변환을 해야 되는 거야. 사인의 260이라는 건 사인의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게 0 파이, 0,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그러면 얘는 270 마이너스 10. 그러면 사인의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10인 거니까 코사인이 돼야 되는 거지. 2분의 3파이니까 코사인 10. 그런데 얘가 몇 사분면각?
3, 4분면각. 그러니까 사인은 마이너스 붙여나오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코사인 10이 얼마야? 0.9848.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0.9848 이렇게. 자, 그 다음 거는 코사인 110이야. 그러면 코사인 110은 어떻게 할 거야? 코사인 110은 얘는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20이 돼야지 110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인 20이 될 건데 얘가 몇 사분면가? 2사분면가. 그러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그럼 네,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94도 없어요. 95.
48.
48번. 다른 사람 없나요? 자, 48번 봅시다. 사인 40 플러스 탄젠트 100 플러스 코사인 130 플러스 탄젠트 260. 딱 봐도 이거 0인데 분명 얘랑 얘랑 사라지게 나올 거고 얘랑 얘랑 사라지게 나올 건데, 자, 보자. 어떻게 하냐? 탄젠트 40이야. 그러면 얘는 그냥 그대로 사인 40. 근데 얘가 바뀐다. 뭘로? 코사인에 90 플러스 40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2분의 파이가 있으니까 사인으로 바뀔 거고 사인 40. 그런데 얘가 코사인은 바뀌었지. 얘가 2, 4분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넣으면 얘랑 얘랑 하면 없어지네. 그러면 얘랑 얘랑도 각을 만들어야 된다. 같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보통 뒤에 각을. 그러니까 얘는 탄젠트 100이라는 거를 얘를 100을 뒤에다가 100을 만들어 주려면 100, 160 안 되네. 그치. 얘를 탄젠트 360 마이너스 100이라고 해주면 상관없지. 그러면 얘는 어차피 필요 없잖아, 360은. 그치? 근데 탄젠트는 마이너스 밖으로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코사인만 안 나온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100. 어? 얘 또 없어지네? 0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이해했어요? 95도 없나요? 자, 그러면 나머지 어디까지? 100페이지까지 풀어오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거 질문 받는데 얼마 안 걸릴 거고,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교과서를 좀 나눠줄게요. 그래서 교과서 한번 풀고, 교과서는 계속 풀 거야. 계속 숙제 조금 조금씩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우리 기출 문제를 이제 하루에 한 두 개씩 풀도록 하죠. 질문! 없어요? 자, 그럼 남은 시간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면 됩니다.